얼마 전까지 우리나라가 청정지역이었다라는 언론의 방송을 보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청정지역이었나? 그 언론에 보면 첫 번째, 우리나라에서는 마약 거래가 거의 없는 나라였기 때문에 청정지역이었다. 다 동의할 내용이죠. 그런데 대한항공이 어제 이렇게 짐이 실려오는 것들을 조사하다가 발견된 엄청난 마약의 양을 보면서 과연 우리나라가 이 청정지역을 얼마나 지킬 수 있을까 걱정되어지는 여러 사람들의, 여러 어른들의 이야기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청정지역이었다라는 것은 총기 사고가 없는 나라였다. 그렇게 전 세계는 부러워하는 나라 중에 한 나라가 우리나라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고 날 때도 보면 칼싸움이 있고 주먹다짐이 있지만 총을 쏘거나 그렇게 하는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총기가 드러나고 있는 것들을 볼 때 염려스럽다. 청정지역이었는데 이것이 무너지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끔씩 해봅니다. 세 번째, 여러 나라들에서 부러워하는 것들이 어른들이 이야기하면 아이들이 듣는 나라였다는 겁니다. 어른들을 공경하고 마을의 어른들을 보면 인사를 하고 그 공경하는 모습들을 볼 때 부럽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거의 외국의 선진국과 비슷한 모습의 형태가 지금 우리나라 아이들에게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안타깝기 짝이 없는 모습입니다. 총기가 없다고 해서, 마약이 없다고 해서, 어른들에게 이렇게 보면 인사 잘한다고 해서 청정지역이었다라는 말들을 이제 우리에게 적합한가 생각해 볼 때 염려스러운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어떤 사회적인 어떤 문화 속에 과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크리스찬으로서 무엇을 기대하고 있을까? 신성교회 성도답게 어떻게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까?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멋질 때가 언제였는가? 가장 강할 때가 언제였는가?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혔을 때요. 그냥 하나님 말씀을 듣기만 해도 감격해서 울면서 통곡하고 에스더와 함께 그의 모든 사람들이 수문 앞 광장에서 모여서 하나님을 경배하였을 때 그때 가장 강했습니다. 크리스찬들이 가장 멋질 때가 언제였냐면 70년대, 80년대 성경학교에 흰구름 뭉게뭉게 찬양을 하면서 수백 명, 수천 명 교회로 몰려와서 함께 찬양하며 성경을 배우는 학교, 성경학교를 할 때가 한국교회가 가장 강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이라도 신성교회가 가장 강할 때가 우리 성도들이 매일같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말씀을 각자의 처소에서 말씀을 펼쳐서 읽고, 오라 우리는 죄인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구나, 이렇게 감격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갈 때 그때 강한, 그리고 또 성도의 의무를 가장 잘 이행하고 있는 그 시기가 아니겠나라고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유럽의 페스트균이 창궐하여서 인구의 3분의 1이 죽었을 때 그때 비참한 어떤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 시기가 끝났을 때는 과연 어땠나라는 어떤 기록들을 이번 주에 시간이 되어서 쭉 읽게 되었습니다. 그 마지막에 어떤 고백이 나온지 아십니까? 그냥 길거리에 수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자기 어떤 소변이나 이런 것들을 지붕에서 이렇게 갖다 버리는, 그냥 툭 도로로 던져버리니까 그때 당시에 그때 유행하기 시작했던 것이 여성들의 구두 높이 아주 이렇게 높아진 힐이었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아주 힐이 높아지면서 구두 굽이 높아지면서 지저분한 그 길을 피해 가서 이렇게 거리를 걸어갔던 그 기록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페스트 기운이 끝나고 많은 어떤 생각이 있는 분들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깨끗하게 살자. 그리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정확한 말씀이 있고 좋은 말씀이 있을 때 귀 기울여 듣고 모든 사람들이 그 방법대로 사는 어떤 그런 인생을 살자. 이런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애프터 코로나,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난 뒤에 전 세계가 그런 방향으로 산다면 깨끗한 인생, 거룩한 인생, 성도다운 인생, 우리의 의무를 다하는 어떤 삶을 살아갈 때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도 사회 속에서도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도 교회는 존재할 것이고 성도들은 존귀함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을까, 말씀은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회화, 이 사회 속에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함께 생활하고 실체가 잘 보여지지 않는 그 사회 속에서도 함께 생활해야 됩니다. 언론이 이렇게 한 분에게 고위 관리인 우리나라에 있던 관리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대학교 다닐 때 주체 사상을 신봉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내가 주체 사상을 신봉했다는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나는 그렇지 않다고. 나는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한다고. 실체가 없으니까 그분이 주체 사상을 갖고 있다는 모습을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언론이 넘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회라는 이런 것이구나. 실체는 없지만 무언가 느껴지는 그것이 사회인데 이 사회 속에서 우리가 행해야 될 크리스찬의 의무는 과연 무엇일까 생각되어질 때 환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그때그때마다 교회에게 바라는 사회의 어떤 요구 조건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사회는 자주자주 이렇게 보면 어려워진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이런 어려워진 어떤 사회 속에서 교회가 소수의 어떤 창조자들, 즉 창조적인 소수가 결국은 이 사회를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이 창조적인 소수가 creative minority라는 이 단어 속에서 교훈하듯이 많은 사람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그것들을 이행함으로써 지켜낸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성경적 인물 가운데 보면 여호수아서 42장 5절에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강 저편에서 섬기던 아모리 신이든지 이 땅에서 너희들을 섬기는 신을 오늘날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늙어서 자기 가족들과 함께 담대하게 모든 백성들 앞에 선포하는 창조적인 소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겨우 몇 명이 공동체 전체를 지켜나갈 때가 많습니다. 또 몇 사람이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들이 응답되어서 겨우 어렵지만 지켜내어져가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의 그 모습들을 우리는 발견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몇 가지 의무사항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세상에서 여러 가지 유혹이 있을 때 우리는 적극적으로 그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거룩한 백성 성도다운 모습을 가지라. 그 첫 번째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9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사회에서 겪게 되는 지금 2000년 전에 있는 성도들의 그 사회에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지금의 어려움이나 비슷한 이야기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대부분 사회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 9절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고 난 뒤에 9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간음하지 말고 살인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남의 것을 탐내지 말고 그 외에 성도들은 의무가 주어지는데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주어졌을 때 그 사회적인 어떤 문제나 지금의 사회적인 문제나 심각하다는 것을 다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회가 왜 이래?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여러 가지 한국 교회에서 꽤나 보면은 괜찮다라고 건강하다고 좋은 교회라고 소문난 교회를 휴가 기간 속에 방문하여서 목사님과 이른 아침부터 늦은 저녁 시간까지 함께 교회를 같이 다녀보고 성도들을 만나보고 그러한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근데 은퇴하신 목사님이 뭐라고 저에게 이 질문하시냐면 사회가 굉장히 보면 어렵다고 보여지죠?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길래 대답을 이렇게 했죠. 그런 것 같습니다. 굉장히 사회가 어려운 것 같고 교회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살인하는 게 쉬울까요? 간음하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간음하지 않고 하나님 백성답게 그렇게 말씀을 지켜나가는 것이 쉬울까요? 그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 생각은 언뜻 살인이 쉽다고 도둑질하는 것이 쉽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 교도소 생활 가운데 보면 어려움 겪었던 그 사람들의 고백들을 들어보면 남을 미워하여서 죽이고 싶다 그런 어떤 마음을 결단을 하고 찾아가서 칼을 들고 찔러서 살해하고 그런 어떤 것들이 훨씬 더 어렵다는 겁니다.
그 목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잠시 잠깐 생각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 봤더니 그렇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신성의 모든 성도들에게 이 요구하시는 내용이 어렵냐 쉽냐라고 물었을 때 우리는 어려운 줄 아는데 뒤바꿔보면 도둑질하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마음 불안합니다. 굉장히 보면 어려운 어떤 생활들이 오히려 빠져들어갑니다. 반면에 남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고 그 외에 이런 어떤 사랑으로 살라라고 말씀하신 그 이후에 적극적인 성도의 유혹을 피하라고 말씀하신 것들이 훨씬 더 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워하는 마음보다는, 반대하는 마음보다는 찬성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그대로 되기를 동의합니다. 그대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했습니다. 이것이 훨씬 더 쉽다는 거예요. 반면에 반대하기 위해서는 수없이 그것들을, 그 단어를 되뇌이고요. 반대하기 위해서는 애를 써야 됩니다. 이걸 쉬운 어떤 표현으로 다이어트 하시는 우리 성도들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요, 너무너무 편했는데 다이어트를 작정하는 그날부터는 먹을 것이 너무 많이 생기더랍니다. 그러고 난 뒤에 먹지 않기로 작정하는 그날부터 자기 집 아이가 이렇게 보면 먹을 걸 저녁에 그렇게 아무것도 안 사들고 들어오던 남편이 뭘 먹을 걸 사들고 들어오고 아이가 사들고 들어오고 갑자기 회식 자리가 생기고 먹지 않으려니까 훨씬 더 어렵더라고. 유혹을 벗어나려고 막 애쓰는데, 그런데 그 유혹을 이겨나서 그 다음날 아침이 딱 되었을 때 자기가 건강한 모습을 발견하고 잘 참았다, 잘 견뎌냈다, 그럴 때 한층 더 기쁘고 행복하고요, 가볍고요, 즐겁더라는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일주일 내내 그냥 간음에 뒤섞이고 도적질하는 마음이 생기고 미워하는 어떤 증오하는 그 심령으로 한 주 내내 뒹굴었다면 이 성전에 오를 때 우리의 마음은 얼마나 무거울까? 그런데 적극적인 성도의 마음 가운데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그 유혹을 이겨냈던 마음속에는 복이 있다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귀담아 듣게 되었고, 그 성도들에게는 그 의무 속에서는 참 행복한 것들이 발견될 것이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받은 사랑을 나누는 그 의무를 이행할 때 행복한 성도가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섬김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여서 섬겼을 때 행복하죠.
자식이 또한 부모가 그냥 우리 부모니까 라고 섬기려고 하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사랑스럽고 엄마가 사랑스러웠을 때 그 사랑을 이용해서 섬기게 되면 참 행복하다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누가 봐서도 다 행복합니다. 사랑하면 물질이 들어갑니다. 사랑하면 섬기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면 그 표현이 부드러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말로만 해서는 안 될 이 문제를 성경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가 가장 건강할 수 있고 가장 행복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이 있다면 적극적인 성도의 의무를 이 사랑하는 것들을 행했을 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쉽게 이 본문을 다시금 재해석하면 이렇습니다. 너 형편대로 한다면 정말 사랑하기 어렵지? 라고 사도 바울이 묻습니다. 네, 제 형편으로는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빚내어서라도 사랑하라. 그러면 너가 형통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가 빚을 내어서 사랑한단 말입니까? 지금도 사는 것이 어려운데, 대체로 보면 사회에서는 사랑을 하게 된다면 받은 만큼 돌려줍니다. 축의금, 조의금 어떻게 하십니까? 받은 만큼 돌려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한 선물도 받았는 것들을 이렇게 받게 되면 부담스러워합니다. 어떻게 갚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다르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구약 율법은 뼈대 율법이 613가지가 있습니다. 이 613가지를 보면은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면 실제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그것을 실제적인 것으로 다 나누었습니다. 주일을 지키는 데 있어서, 안식일을 지키는 데 있어서 또 610몇 가지로 이렇게 또 나눕니다. 엄청난 많은 양으로 살인하지 않기 위해서 이미 마음에 원한을 품을 때부터 살인하였다, 그렇게 나누면서 이것도 수백 가지를 또 나눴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613가지의 뼈대 율법을 다 나눴을 때 1633가지, 제대로 숫자 발음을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10,000가지 넘게 이것들이 실제화된 어떤 율법으로 나누었던 것들이 유대인들의 관습적인 어떤 법칙이었습니다. 그리고 다 나눠놓을까? 하루 종일 10,000가지 이상의 어떤 법칙을 다 지키고 살 수 있는가? 그런 인생은 없더라는 것을 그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한 젊은이가 예수님께 찾아가서 이렇게 질문하죠. 제가 어려서부터 이것도 지키고 저것도 지키고 다 지켰습니다. 선생님, 랍비여, 제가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르쳐준 이 말씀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은 명쾌하게 두 가지를 딱 대답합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 이게 성경에서 말씀했던 대답이었습니다. 정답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야 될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찬송가 305장 우리는 참으로 은혜스럽게 찬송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나 같은 죄인 살렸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면 우리의 목소리를 낮춰야 되고요. 내 주장을 낮춰야 되고요. 나의 방법들을 포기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방법이라면 제가 동의하겠습니다. 제가 그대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찬송가 305장을 우리가 부르고 고백하는 그런 참뜻 아니겠습니까? 아놀드 토인비라는 역사학자가 사람들을 볼 때 역사적으로 그 내부에 수많은 문제가 생겼던 그 원인들 가운데 자정의 능력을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회적인 거룩성을 다 포기했을 때, 자정 능력이 없었을 때 심각한 사회가 되더라. 그런 어떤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나 같은 죄인 살렸던 주 은혜 놀라워서 저는 겸손하게 살겠습니다. 그것 되지 않으니까 계속 문제를 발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1992년 4월 달에 한 유명한 목사님이 전 세계가 가장 알아주는 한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상을 받는 그 자리에서 수많은 기자들이 찾아왔을 때 마이크를 들이댔을 때 저는 부끄럽습니다. 저는 일제 치하 속에서 신사참배를 했던 부끄러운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 목사님은 한경직 목사님이었어요. 그때 당시 신학 교육을 받고 있었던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 위대하신 분, 저렇게 성자라고 불림받던 그분이 신사참배를 하다니 라는 생각으로 그 언론 기사를 쭉 보고 방송을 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 여러분 다 기억나시지 않습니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제 같은 사람도 이렇게 은혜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 부끄러워서 평생을 고개 숙이고 살았습니다. 그 사람이 진정한 어떤 적극적인 성도의 삶을 추구하고 있고 나눠주는 인생을 살았던 그런 어떤 참된 모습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교만의 고개를 들게 되고, 그리고 또한 나는 잘났다고 내가 생각하기엔 이게 옳다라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상처를 주고 여러 가지 어떤 것들을 아주 고집스럽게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문제의 근원이 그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적극적인 성도의 의무의 두 번째 보면은 나눠주는 것들이 열심히 하게 되면 섬김의 그 모습 속에는 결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5절 말씀에 보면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졌기 때문이다. 그렇게 표현되어져 있거든요.
성도들의 삶은 소망 있는 사람 아닙니까? 오늘 괴롭지만 내일 더 소망이 있으니까요. 지금 이 땅에서는 괴롭지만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것이기 때문에 소망 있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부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견뎌내고 소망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즐겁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누는데도 굉장히 적극적이다. 사회에서는 받은 만큼 돌려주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통해서 보충되어서 계속적으로 나눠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고 그렇게 교훈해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씩 사회와 교회를 구별하지 못할 때가 있는데 가장 큰 차이는 받은 만큼 돌려주고 대가만큼 일하고 일한 만큼 대가를 받는 것이 사회지만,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손을 펴서 드리게 되고 나눠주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채워주실 것이다. 이것이 성경적인 방법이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가르쳐줍니다. 큰 부자가 되고 큰 믿음의 사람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는 사람들을 보면 자기의 것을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것을 나누고 생활하는 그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에게 의무적인 어떤 말씀을 합니다. 나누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요 섬김의 자세라는 이 의무를 이행하라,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렇게 말씀합니다. 크리스찬다운 새로운 옷을 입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회와 교회 속에서 우리의 입는 옷 모양, 말하는 말 태도, 이런 어떤 모든 모습들 속에 인격이 드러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체로 보면 그 입은 옷 모양이 아직도 사회에서 입은 그 옷 그대로 지금 이 교회 속에 입고 그대로 지내신다면 이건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경복궁에 가면은 수문장이라고 해서 문지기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화려한 모자를 쓰고 화려한 옷을 입고 그 경복궁을 지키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들을 지켜보면은 임무 교대할 때도 보면 아주 멋있게 이렇게 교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옷을 입고 밭일을 하거나 논일을 하라면 그건 틀린 이야기겠죠. 그 옷은 멋지게 위엄을 보여주고 수많은 관광객들이나 이 궁궐이 얼마나 가치 있고 위대한 것인지 우리가 이런 어떤 멋있는 옷을 입고도 이렇게 지킨다, 그거 보여주는 것이 그 옷이거든요. 반면에 밭일을 하거나 논일을 할 때는 그에 맞는 옷을 입었을 때 가장 거룩하다 보여지는 것입니다.
군 생활을 하기 위해서 논산훈련소에 이렇게 도착하였을 때 3일 동안 대기합니다. 그걸 보면 조교들은 야 구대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3일 동안 대기하는 병력이라 해서 구대기 이렇게 표현하던데요. 거기에서 이렇게 3일 동안 체력 검사를 하고 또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주특기를 이렇게 나누기 위해서 3일 동안 여러 가지 검사도 하더라고요. 3일 딱 지나니까요, 이제 군복을 나눠주면서 사회에서 입고 온 옷을 다 집으로 돌려보내 그런 어떤 이야기를 듣고 소포 포장을 했습니다. 옷 속에 보면 호주머니에 어머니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씨도 쓰고 편지도 쓰고 그렇게 옷을 잘 포장해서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러고 난데 훈련시킬 때 교관이 들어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입었던 너희들의 습관이나 모든 것들은 집으로 돌려보내고 군복을 입는 순간부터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그 첫 번째가 비가 와도 군복을 입었던 사람들은 우산을 쓰면 안 돼, 그런 이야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길을 걸어갈 때도 호주머니에 손을 넣으면 안 된다고 그런 어떤 이야기를 그때 당시에 해준 것들이 기억납니다. 또 한 가지는 군복을 입고 난 뒤에 여러 사람들하고 이렇게 길을 걸어갈 때도 보면은 갈지자로 걸어가지 말고 직선으로 걸어가라고, 가능하면 직선으로 틀고 직선으로 걸어갔으면 좋겠다. 교관들의 어떤 이야기를 듣고 보면 열을 맞춰서 식당으로 걸어갈 때도 보면 그렇게 걸어가고요. 호주머니에 손을 넣으면 혼내는 어떤 그런 훈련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오늘 13절 말씀으로 통하여서 우리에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님으로 옷 입은 사람들의 말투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던 사람들로서는 어떤 행동이 적당할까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군복을 입었을 때와 군복을 벗었을 때, 사회에서 입었던 그 옷을 돌려보내고 이제는 나는 군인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결정했을 때 아주 다른 어떤 모양의 여러 삶이 펼쳐지는 것 같이 우리는 이 성전에 들어왔을 때 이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답게 행동하고 말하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뭘 원하실까를 결정하고 기대하는 것이 가장 적극적인 성도의 의무라고 그렇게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 신성의 모든 성도들이 제대로 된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존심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일해야 될 것과 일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 일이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성도다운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 곳에나 가서나 자존심 상하게 무릎 꿇고 돈을 위해서 무릎 꿇거나 명예를 위해서 무릎 꿇거나 그런 어떤 자존감이 완전히 망가지는 그런 삶을 주님께서는 원하지 않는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사랑을 우리는 받았기에 그 갚을 수 없는 그 사랑을 위해서는 어떤 결정, 어떤 방법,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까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도전하시고 우리는 선택하셔서 자존감을 살리시고 자존심을 살리시고 예수 믿는 자녀다운 어떤 삶의 선택이 가장 의무를 이행하는 성도다운 삶이 아니겠나, 그렇게 말씀은 교훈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자녀다운 어떤 모습이 어떤 것인지, 이 자부심이 있는 자녀다운 삶이 우리에게 이행되어졌을 때 그 의무를 적극적으로 행하고 있다라고 표현하지 않겠습니까? 적극적인 의무, 선한 일을 섬기는 일, 악을 향해서 달려박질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부정하고 불편한 어떤 이야기를 끌어내고 이런 어떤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여러 사람들이 행복해할 수 있는 미소 짓는 그 결정과 그 말들을 하고 그 행동을 하고 그의 기도를 하고 그에 맞는 말씀을 우리 심령 속에 새겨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성도의 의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